아까 그 동아리 오빠랑은 조금 다른 케이스인데 이 남자분이 이제 사연을 보내셨어요.
네? 어?
이 남자분은 여자친구가 지금 사귄 지 일주일째.
아우. 예, 아, 일주일이면, 예.
아니, 일주일 사귀었어요.
일주일이면 지금 한참 지금.
아주 좋을 때죠.
아유, 불꽃, 불타오를 때지.
좋을 때인데 이 남자 조금 달라요.
불타오르네. 파이어.
약간 사귀기 전에는 여친이 좀 예뻐 보이는데 이걸 막상 사귀고 나면 이게 좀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.
다 그렇죠. 요놈 봐라.
그리고 이제 또 다른 여자가 예뻐 보이는 거예요.
아우.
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, 이거? 저희 친구들도 막 그분한테는 너 병이다, 병이 있다 그러는데 이거 병은 맞긴 한데 다른 사람한테 호감 느낄 수 있지만 그거를 일주일 됐는데 제어를 못하고 호감을 <laughs> 느끼고 그러면 약간 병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이게 뭐 병이에요? <laughs> 아니에요. 예, 아니, 되게 그 청렴하게 살아오신 분이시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사람이 이 심리가 그래요. 이게 내가 갖지 못한 게 더 애틋하고 좋은 거예요.
남의 떡이 더 커 보이게 하죠.
그래서 내가 사귀기 전까지만 해도 정말 내가 담비랑 사귈 수만 있으면 진짜 막 세상이 다 내 것 같고 그럴 것 같은, 막 정말 내가 선생님 제가 담비랑만 사귈 수 있으면 제가 영혼이라도 팔겠습니다.
근데 영혼을 팔겠어, 뭐.
딱 그런데 막상 딱 사귀었는데 어? 얘가 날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. 처음에는 얘가 막 좀 삐죽삐죽대고 좀 튕기고 그러더니 둘이 만나가지고 이제 숫자 들어가는 <laughs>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키스 키스 뭐 이제 그런 것들.
스킨십을 하고 나니까. 네.
아니 왜 그 심리학적으로 그래요. 이게 그 키스를 기점으로 그 이전까지는 없던 사랑과 헌신, 질투, 열정 이런 감정들이 생겨나는 거예요.
아니, 스킨십 하면 사랑이 더 깊어지고 뭐 그러잖아요. 헌신, 열정, 질투까지.
예, 생겨나는 거예요.
<laughs>
키스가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하고 났더니 담비가 나를 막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. 그럼 그때부터 이게 저는 약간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
그게 떨어지고 약간 자만 이런 것도 좀 생기고.
그렇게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시야가 넓어지는 거죠. 이게 다른 여자가 예뻐 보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. <laughs>
근데 이분의 문제는 이게 반복적이라는 거예요.
요번 상황에서만 생긴 게 아니고 반복되는 패턴이라는 게 문제가 있는 거죠. 병은 아니에요. 병은 아닌데 연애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어요. 어떤 사람이랑 연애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땐 네가 아직 제대로 임자를 못 만났어요. <laughs> 보니까 좀 착한 여성분들만 만났나 봐. 네가 한번 독한 여성분을 만나서 오지게 네가 당해보고 <laughs> 네가 네 힘으로 컨트롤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여성분들, 정말 걸 크러쉬가 있는 그런 여성을 만나봐야 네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<laughs> 내가 그렇게 대단한 남자가 아니라는 거. 예, 그런 겸손함을 곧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런 식의 연애를 하면 네가 불행해져요.